자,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일일입니다. 송이 이삭줍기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데, 자, 이 포인트에는 남아 있습니다. 아, 송이가 뭐 다 크긴 했는데 보이기 시작하니까 또 이삭줍기 성공입니다. 자, 오늘로써 송이산행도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구월 한 달 동안 진짜 송이능이 많이도 받고, 자, 행복했습니다. 자, 송이산행 마무리하면서 또 옆으로 옆으로 이동하면서 찾아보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아쉬운 마지막 작배로 나는 송이들 사형제가 있습니다. 자, 올해 뭐 여기는 완전히 늦게 와가지고 뭐 다 큰 거 핀 것만 보지만 그래도 송이 끝물이지만 보여주심에 너무 행복합니다. 자, 사형제, 이형제, 아, 이삭줍기 뭐 아까도 뭐 몇 개 죽고 또 확실한 포인트에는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. 자, 또 이동하면서 찾아보겠습니다. 자, 오늘 뭐 이삭줍기 어, 대물급도 보고 나름 성공입니다. 자, 올해 송이버섯 마지막 산행에서 그래도 참 먹을 만큼 이렇게 엄청 커요. 자, 아, 좋어요. 좋아요, 좋아. 자, 오늘 일단 송이버섯들 어, 이 정도면 성공이죠, 여러분? <laughs> 자, 강원도 송이버섯 산행 마무리합니다. 자, 열심히 달려온 만큼 또 쉼도 필요하니까 시월에는 좀 여유로운 산행도 하면서 밤도 줍고 가지버섯, 서리버섯 어, 볼 수 있으면 뭐 보면서 상황버섯 산행, 그 다음에 관절약초, 예, 관절 안 좋으신 분들 연락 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렇게 산행 겨울 이어서 산행할 것 같습니다. 자, 능이 송이 산행 마무리 여기서 합니다. 이제 자, 한 달 동안 찾아주신 여러분 고맙고, 무조산 약초티비 항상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자, 송이산행 마무리하면서 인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사랑합니다.